이정기는 서기 732년에 고구려 유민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이정기는 패망한 고구려 동포들이 당나라 사람들에게 모욕을 당하는 모습을 어려서부터 보게 됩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고구려의 영광을 재현하고자 하는 웅대한 뜻을 키워나갔습니다. 이정기는 타고난 무장으로의 재능을 인정받아 평로절도사 산하에서 근무합니다. 755년 안록산이 난을 일으켜 하북지역을 장악합니다. 따라서 요동에 있는 평로절도부와 장안의 당나라 정부는 양쪽으로 갈라지게 됩니다. 이정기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요동의 군대는 상당수가 고구려 유민들입니다. 이정기는 이들을 규합하여 758년 절도사 왕현지가 죽은 후 평로절도부를 접수하고 정권을 장악합니다. 761년 고구려인 정예군 2만 병력을 이끌고 마침내 중국 산동성을 공격합니다. 산동성 부근에는 고구려 패망 당시 당나라에 끌려갔던 상당수의 고구려 유민들이 노예로 살고 있습니다. 영원히 멸망해버린 줄만 알았던 고구려의 대군이 왔다는 소식에 산동의 유민들은 기뻐합니다. 그곳의 수많은 고구려의 유민들과 함께 이정기의 군대는 10만의 당군을 격파하고 순식간에 10개 주를 장악합니다. 서기 765년 고구려를 멸망시킨 당나라의 중심부에 치청국을 세웁니다. 이후에 서주, 조주 등 5개 주를 더 확보하여 총 15개 주의 광활한 영토를 통치하며 그가 지배한 인구는 평로까지 합쳐 130만 호에 800만에 이르게 됩니다. 781년 이정기는 용교와 와구를 점령하여 당나라의 수송로인 대운하를 차단합니다. 당시 발해와 신라의 교역은 서해 해상로를 통해 이정기의 지배 영역인 산동반도와 연결되어서 서해 교역을 통해 부를 축적하고 더욱 강력한 군사강국이 되어 당을 위협합니다.